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9월 30일입니다. 월요일. 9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이 지나면 이제 10월이 됩니다. 가을의 문턱에 훅 들어와 있습니다. 가을바람 같은 느낌을 느끼게 해주는 바람들이 솔찬히 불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햇살이 많이 뜨거웠습니다. 덥기도 하고, 근데 그늘만 가면 또 선선하기도 하고요. 기온차가 하여튼 좀 한 3도 이상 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싶을 정도로 날씨가 참 변덕스럽습니다. 아무튼 어제 잘 보내셨습니까? 여러분 주말 또 주일 휴무를 잘 보내시고 또 열심히 일하신 분들은 일하신 대로 보람을 얻으시고, 오늘 마지막 9월의 마지막 날, 이날 오늘 뭐 나름대로 뜻깊은 또 생일을 맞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자신의 어떤 일 하고자 하는 일들을 잘 마무리하고 9월을 잘 마무리하는 일들이 우리들에게 남은 것 같습니다. 오늘 고양시에서는 가을 호수 가을 축제 꽃축제가 있고요. 또 그리고 뭐 행주야 행사가 또 저녁 6시에 진행되는 거, 또 가을 축제, 호수 가을 축제는 오후 4시에 개막식을 엽니다. 하여튼 9월 마지막 날 무언가를 시작하는 것도 새롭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벌써 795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도 활기찬 그러한 하루 되시고 날씨가 참 좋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뭐 태풍은 온다고 합니다만 <laughs> 태풍이 오는 것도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일단은 우리 일상 속에서 느껴지는 어떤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태풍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이스라엘과 레바논 또 뭐 여러 가지 요르단까지도 중동 지역이 굉장히 위험한 수준까지 치닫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들에게 어떠한 세계적으로 어떠한 어려움을 주고 있을지 참 심각하고 아픈 일입니다. 18호 태풍 끄라톤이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또 여러 가지 일들 처리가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다라는 이야기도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하여튼 민주당은 이제 특검 수용 압박을 계속 강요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의료 수급, 인력 수급 기구를 운영하겠다고 지금 이제 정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것으로 해결되는 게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더 걱정입니다. 현실적으로 배추값이 22,000원까지 올랐습니다. 이제 이러한 일들이 어떻게 참 해결이 될지 많은 국민들의 걱정이 계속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오늘 김호중이, 가수 김호중이 오늘 음주운전 그 관련된 재판 1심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대소사, 여러 가지 일들이 국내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베이루트 중심부를 첫 공습했다는 이스라엘 공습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란은 이스라엘에게 보복을 하겠다고 또 합니다. 아, 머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글을 자작시 갈등 조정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이제 공부를 시작한 것도 시작한 거지만 갈등 조정에 대한 그 느낌, 첫 수업의 느낌을 그대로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갈등 조정 다선 김승호. 태어나서부터 시작되는 필수, 살면서 사회, 직장, 가정 누구나 겪어야 하고 마주칠 수밖에 없는 삶을 통해 등에 지고 살아갑니다. 대화하고 소통하고 양보하며 협상을 통해 중재하는 과정. 갈등은 내가 아닌 나의 문제와 자만과 이기에서 비롯된다는 사실. 살면서 풀어야 할 숙제, 갈등 조정은 안정과 평화의 묘약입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그 교수님 사진을 같이 올렸습니다. 우리나라 국내 최고의 권위자라고 하시고 또 국제 변호사시고 하여튼 잘 승승장구하시고 또 우리 또 가르쳐 주신 우리 또 학우들도 잘 배워서 또 전문가로서, 갈등 조정 전문가로서 또 한 일을 어떠한 부분에서 그러한 부분을 또 뭐랄까 감내하면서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또 바로 움직여야 되는 상황들이 있고 일정과 출장 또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오후 시간은 제가 이제 서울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좋은 시간, 여러분 항상 기쁨과 위로를 갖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건강하셔야 행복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창작 토크 한마디 멘트는 사랑으로 시작된 모든 이야기들은 갈등이 아닌 조정으로 해결된다. 아주 이런 한마디 멘트를 남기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